안녕하세요. 대길 유튜브입니다. 그 오늘은 요새 유저분들이 아이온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용하실 건데 아직 뭐 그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정보를 공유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음, 일단 대표적으로 이 매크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회사가 그 레이저와 커세어가 있죠. 저는 레이저 키보드를 사용 중이고요. 일단은 그 터보 설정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인게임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어떻게 그 레이저 터보 효과를 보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직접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예전에 그 이동형 퀵바라고, 이동형 퀵바에 스킬을 올려놓으면 이제 원래는 원래 같으면은 이제 스킬 연계기마다 대부분 유저분들이 이렇게 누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예전 이동형 퀵바처럼 이제 키보드를 이렇게 누르고만 있어도 스킬이 굉장히 빠르게 보이잖아요. delay가 최대한 없이 나가는 거 보셔야 되죠. 이렇게 보여주시면 일단은 이게 터보를 설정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이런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세팅 방법은 그 레이저가 굉장히 세팅하고 간단해요. 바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coughs> 이제 레이저 이 프로그램 시냅스를 설치하면 이제 메인 화면이 이렇게 뜨는데요. 그 설치하실 때 그 매크로는 따로 체크를 해주시고 같이 설치를 해주셔야 이 매크로 탭이 여기 이렇게 있을 수가 있고요. 그걸 꼭 확인을 잘 하셔서 설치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이 화면에 보면 키보드, 마우스, 뭐 헤드셋, 뭐 기기 여러 가지 그 지원하는 기기가 있, 이거는 꽂으면 이렇게 여기에 딱 이렇게 다 뜨거든요. 레이저 같은 경우는. 음, 뭐 저도 커세어 키보드도 써봤는데 그 커세어도 그 프로그램 자체가 음, 일단 레이저보다는 좀 복잡하고, 일단 저는 레이저는 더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레이저 키보드를 구매하게 됐고요. 음, 일단은 세팅하는 방법이 정말 간단한데요. 일단은 이거는 제가 설정을 해 주로 쓰는 키들 이 설정을 해놓은 화면이고요. 일단은 빈 화면으로 가볼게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아무것도 없는 텐데, 여기 만약에 일단은 이제 Q를, Q라고 예를, 예를 예시로 키보드 기능 가보시면 쭉 이렇게 기능이 있죠. 그래서 Q를 눌러줍니다. 여기 나, 내가 이 Q를 누르면은 이 기능을 사용하겠다는 그 설정이에요. 터보 활성화라고 있죠. 이게 한 번 누르면 이 몇 번을, 이 Q를 몇 번을 반복해서 이래서 터보거든요. 일단은 전 최대치로 설정을 할게요. 이거는 뭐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알맞게 조정해서 하시면 되고, 자, 화면으로 가볼까요? 자, Q로 설정을 했죠. 아, 내가 Q가 충해구나. 이거는 이제 Q는, 이제 Q는 Q만 설정을 해놨으니까 이건 안 돼요. 누르고 있어도 Q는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반복해서 스킬이 나갑니다. 누르고만 있어도 안 나가요. 다른 거 설정을 안 한 건 안 나가요. 설정을 한 것만 나가요. 이것도 안 나가고요. 설정 방법이 정말 간단하죠. 뭐 다른, 다른 데도 설명을 잘 해놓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레이저가 정말 심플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터보 기능이고요. 이거를 이제 주로 쓰시는 키, 아까 그 제가 설정해 놓은 것처럼 키 배열에다가 알맞게 본인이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 터보 기능 말고도 그 매크로 그 기능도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죠? 매크로 설정하는 방법은 일단 매크로 탭으로 가줄게요. 쭉 제가 이거 다 설정을 해놓은 건데 일단은 새로 지정을 해서 여기 이게 이름을 수정할 수가 있고요. 매크로 일 번 뭐 이렇게 제목 수정이고요. 제목을 이제 여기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녹화를 해서 본인이 내가 뭐를 사용할 거다 라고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난 이렇게 사용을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중지를 해주시고요. 이게 예전에 그 장비 그 delay 없이 지금 프리셋 거의 사용하실 텐데 지연을 다 역으로 바꿔줍니다. 이건 뭐 이제 쌍, 쌍수나 전방 같은 경우는 약간 지연을 넣어줘야 되고요. 이게 너무 delay 없이 하면은 이게 꼬이거든요. 다 지금 일, 이, 삼, 사, 오 설정을 했고, 여기서 이제 일단 마우스, 키보드 어느 곳으로 매크로 지정을 할까요? 저는 키보드로 할게요. <clears throat> 아까 Q는 터보 설정 기능 했고, 여기는 이제 이로 해줄게요. 이로 해주면 이제 일 회 재생. 여기서 이제 또 본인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 회 재생으로 할게요. 저장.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를 누르면, 이를 눌러주면 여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 제가 설정을 해놓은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 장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이 감성이 세팅할 게 많다 보니까, 아이고, 일단 루드라로, 루드라 어디 있을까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라고 그 내용 저장을 했죠. 그러면 이를 누르면 착 입어져요. 예, 한 번 더 누르면 벗어지고. Preset delay가 싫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매크로를 이용하셔가지고 장비 swap을 해주시면 되고요. 간단하죠? 어려운 거 없어요. 음, 일단은 네, 주요 기능이 제가 이 지금 설명드린 두 가지인데요. 어, 보통 이제 레이저 가보시면 레이저 그 뭐 매장도 되게 우리나라에 많거든요. 레이저, 레이저 코리아, 코리아였나? 아, 레이저 스토어인가? 네, 홈페이지 보시면 이 블랙위도우 뭐 이 오나타, 헌츠맨, 주로 쓰시는 게 이제 헌츠맨이 제일 기능이 좋아요. 근데 가격도 좀 약간 좀 키보드 치고는 고가라서 음, 저는 블랙위도우를 쓰고 있는데, 헌츠맨 여기 축들 많죠. 종류별이 종류가 되게 많기 때문에 본인이 선호하시는 거 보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블랙 위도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터보 기능이나 장비 스왑 기능 말고도 그 본인이 여기 이 매크로로 이렇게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폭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음, 저는 아이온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음, 웬만하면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고 있어요. 일단은 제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뭐 더 궁금하시거나 뭐 그러신 거 있으면은 그 영상 댓글에다가 질문해 주시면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